네, 반갑습니다. 9월 8일 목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시장 일단은 상승 흐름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요. 종목들도 제법 잘 올라가고 있죠. 만기일 치고는 양호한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오늘 수급 동향을 좀 따지고 보면 <coughs> 외국인들의 매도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의 움직임들은 조금 경계를 해야 됩니다. 대형주들이 조금 눌리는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소형주들이 좀 튀어나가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낙폭 과대주들. 최근에 주가가 좀 떨어졌었던 부분에서 낙폭이 좀 심하게 나왔다 싶은 종목군들의 반등이 조금 더 세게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쪽으로 좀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전 동안에는 일단 변수가 상승을 조금 누르는 형태로 해서 장이 바닥을 어디로 잡을 것이냐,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였을 텐데, 오후에는 이것을 지켜주느냐, 수급이 회복되느냐, 이런 쪽으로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상황을 보게 되시면은요. 일단 종합주가지수가 오늘은 2385포인트 나쁘지 않아요. 아래쪽 꼬리도 달려 있고요. 일단 위로 더 올라서서 2400포인트 이상 이렇게 올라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것이 가능할지는 이제 외국인 수급에 달려 있겠죠. 자, 오늘 시장 상황에서 분봉 체크하시면 오전 동안 내내 이 저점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조금 전 11시부터 이제 저점이 잡히는 모습이고요. 2380포인트를 저점으로 해서 반등이 나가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목적하는 부분들은 아침 시점 넘어서서 2395, 2400포인트까지 진입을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할지 안 할지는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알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뭐 저점을 일단 잡아주고 있다는 형태의 모습이기 때문에 <laughs> 괜찮아 보이고, 또 중소형주들이 올라오면서 계좌 수익률은 아마도 이제 시장 대비해서는 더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포인트들을 좀 이용해서 오늘 잘 넘어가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굳이 공격적인 매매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이게 그 명절 전에 있는 그 변동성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수급적인 측면에서 좀 밀려날 수도 있고요. 또 만기일이기 때문에 장 막판에 변수가 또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전에 서두를 필요 없겠고요. 오후 늦지막히 대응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수에 대한 포인트들은 이제 오후에 막 더 올라가서 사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일단 상승 기조가 나올 수 있겠는지 여부를 최대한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다음 주에 있을 경제지표 CPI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변수도 있고, 또 오늘 파월 의장이 무슨 말을 할 것인지 거기에 대한 변수도 있죠. 또 주말장이 잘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월요일은 우리가 휴장이잖아요. 하지만 미국은 돌아간단 말이죠. 그러면 거기에 따른 부분들이 또 화요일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긴 시간 동안에 앞쪽에서 무슨 일이 벌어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후반부에 어떤 일이 벌어나는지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불안감들이 어느 정도는 있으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자, 코스닥 지수는 오늘 조금 더 많이 올랐어요. 낙폭과대주들 뭔지 짐작이 가시죠? 최근에 많이 떨어졌었던 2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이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이제 지수를 끌어올렸거나 유지가 됐었던 이런 대형주들은 살짝 주춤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뒤로 많이 밀려났었던 그런 중소형주나 또는 낙폭과대주들이 반등을 세게 치고 넘어가는 모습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급 동향 보시면은 기관들이 좀 받아준 모습이긴 해요. 연기금도 있고 금융투자도 있는데 얘네들 막판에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신뢰하기 좀 어렵고요. 외국인들이 매도가 지금 진정세는 일단 보이고 있어요. 아침에 다 쏟아내는 모습이었는데 11시경 되면서부터는 조금 진정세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늘어나지만 않으면 일단 시장은 플러스 국면을 편안하게 유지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마지막에 오후 시점에서 더 밀린다거나 하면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반등을 더 쳐주게 된다면 괜찮겠고요. 자, 외국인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기관들이 끌려내려오게 된다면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대형주 쪽에 이제 포지션들이 약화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이 마이너스로 전환될 가능성도 아직은 열어놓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전에 그렇게 많이 서둘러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전체적인 흐름을 놓고 봐서는 이대로 유지만 하더라도 나쁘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욕심이죠. 개인적인 욕심이라면 오늘 뭐 거래량도 많지 않고 할 텐데 이럴 때 조금 매수입을 좀 해주게 되면 주가가 올라간 상태로 마무리해서 분위기 좋게 끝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뭐 그런 모습들, 수급은 일단 오후까지 봐야 되겠다라는 느낌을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코스피 종목들 시총 상위 종목 봅니다. <coughs> 큰 문제는 없어요. 큰 문제는 없고요. 그냥 이 정도면 괜찮죠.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관련해서 지금 보면 LG화학이나 삼성 SDI 이런 종목들이 좀 반등하는 모습이었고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카카오가 오늘 어제 내려간 거에 대해서 반등이 좀 나가는 모습인데 계속 지켜질 수 있을지 여부도 좀 참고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도 뭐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네, 뭐 크래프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계속 비빌대다가 오늘 또 반등 나가는 모습인데 뭐 이런 것들 제외하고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뭐 0. 몇 프로, 1%대 이런 변동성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코스닥 쪽 넘어가게 되시면은 오늘 L&F가 4.7% 올라와서 그동안 떨어진 거 약간 이제 회복해준 모습이죠. 에코프로비엠도 떨어진 거 회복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게임주들 펄 어비스라든지 카카오 게임즈 많이 떨어지고 조금 올려주기만 하더라도 기분이 좋아지는 게 시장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시장의 포지션은 <coughs> 크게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종목들이 올라왔을 때 시장은 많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반등이 나갈 때 또 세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계좌를 움직여주게 될 겁니다. 우리가 논란의 중심에 있는 종목들만 건드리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종목군들이 알아서 지들이 올라가면서 움직임을 만들어 줄 테니까 그런 포지션들을 잘 체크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코스닥 쪽은 일단 시총 상위 종목들이 2에서 3%씩 올라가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 좀 밀려난 종목들이 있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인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별주들도 한번 보죠. 오늘은 상승세가 대부분 우세한 상황이기 때문에 개별주들 포지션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오늘 SM백셀이라는 종목이 갑자기 상한가, 그리고 DNT 오늘 급등, 그 다음에 해성 TPC, 그 다음에 조광페인트. 조광페인트가 오늘 상한가 기록했었는데 주가가 좀 밀렸어요. 그 다음에 한일화학이나 코드네이처 이런 종목들이 상승세 보이고 있고요. 대주산업도 갑자기 또 올라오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바이오솔루션, 엔캠 등등의 종목군들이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오늘은 이제 상승세가 좀 더 많기 때문에 상승폭도 클 것이라 생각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많지는 않네요. 3% 이상 올라온 종목의 숫자가 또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3% 올라온 게 240개밖에 안 되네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승폭이 많긴 합니다만 그 규모가 작다, 즉 상승의 폭이 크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참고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하락률 같은 경우는 뭐 어느 정도 제한적인 포인트가 나타나겠죠. 골드앤에스나 풍산 이런 것들만 주가 좀 떨어진 모습이었고요. 나머지 것들 제외하고 나면 실질적으로 이제 오늘은 하락에 대한 폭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한 1.5% 정도 잡아볼까요? 마이너스 1.5% 이상 하락한 종목이 253개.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그 2250개 정도는, 2200개 정도, 네, 2200개의 종목이 마이너스 1.5% 위쪽으로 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들 살펴보게 되시면 많이 빠지면 마이너스 1.5% 뭐 그 정도면은 이제 적당하다 보시면 되겠고, 대체적으로 뭐 플러스 1%대, 플러스 2%대 또는 뭐 마이너스 0. 몇 프로대 이런 것들 나타나고 있어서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 많이 튀는 종목이 있다면 거기서 또 나타날 부분이 있겠지만 그런 거 아니라면 유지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오전 동안에 일단 만기일 변수에 대한 부분이 있겠지만 이렇게 모양새 자체가 많이 빠지지 않는 형태로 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자체는 편안하게 유지를 잘 하고 있으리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오늘 매매 동향 살펴보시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고 있어요. 시장을 받쳐주겠다는 얘기겠죠. 시장을 내가 여기서 더 이상 빠지지 않게 만들어주겠어 라는 느낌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국타이어, 그리고 기아, 현대, 모비스, 뭐 자동차 이런 쪽 계속 매수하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매도는 HLB 매도가 좀 들어가 있고요. 한국항공우주, 네, 항공우주 주가 좀 많이 떨어지네요. 네, OCI, 야, OCI도 이거 계속 빠지는데 이 부분을, 네, 재생에너지 이런 쪽이었을 텐데요. 네, 아무튼 그런 쪽이고요. S-오일 이런 쪽 매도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하이브도 매도가 들어가 있는데 하이브도 계속 약세네요. 이게 바닥을 좀 잡아주는 형태가 나타나야 될 텐데 아직은 좀, 네, 그런 것 같죠? 네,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버려야 될 입장은 아니겠습니다만 이제는 버리는 입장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만, 네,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이 좀 있고요. 네, 그런 정도. 네, 외국인들은 어떨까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오늘 삼성전자 또 팔고 있네요. 1300억. 야, 많이 파는데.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하이닉스. 외국인들의 매도가 이제 거치게 된다라면, 외국인들 매도가 매수로 전환이 된다라면, 또는 매도를 줄여준다라면 가장 먼저 티나는 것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일 겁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티나는 것이 삼성전자가 되겠죠. 다른 것들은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매도가 줄어들게 되면은 시장이 더 많이 오를 수 있어요. 오늘 삼성전자만 제대로 이제 포지션 정해주면은 2400포인트 돌파도 오늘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외국인들이 어떤 의견을 내세워 줄 것인지 거기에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매수는 LNF, 그리고 LG화학, 현대로템, 코스모, 신소재 뭐 등등등인데 오늘 LNF 반등 나오는 게 외국인 매수 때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매수가 순수한 매수냐 아니면은 네, 공매도 환매냐 이 부분의 논란은 아직까지 연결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딱 그런 정도입니다. 뭐 시장이 만기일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뭐 부담을 준다거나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변수에 대한 것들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만기일에 대한 그런 뭐라 그럴까요? 너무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너무 안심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아예 풀어져 있으면 안 되고요. 계속 긴장하고 있어야 됩니다. 만기는 마지막까지, 네, 마지막 한 30분 남겨놓고도 난리를 치는 게 만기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잘 생각하시고 오늘은 특별하게 또 쿼드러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잘 체크하셔서 대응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오후까지 일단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전에 긍정적인 장세 그대로 잘 유지해서 진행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마감 보고 마감 시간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비염 때문에 <laughs> 목이라든지 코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안 좋아요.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네, 방송에서 자꾸 콜록콜록 하거나 목소리가 조금 안 좋거나 그런 모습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네, 일단 마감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